자, 오늘은 지금 윈도우 쓰는 모든 분들이 당장 해야 되는 건데요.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 일단 윈도우 10부터 빠르게 보면 지금 MS에서 공식적으로 윈도우 10에 대한 모든 기술 지원을 완전히 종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무조건 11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다행히 무료 업그레이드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검색창에 윈도우 11 다운로드를 치면 바로 첫 번째 나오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지금 다운로드 이거 눌러서 실행하면 돼요. 그럼 기존에 있던 파일 싹 다 그대로 윈도우만 업그레이드 되죠. 이어서 바로 두 번째, 사실 지금부터가 이번 영상의 진짜 핵심이라 이미 윈도우 11 쓰는 분들도 필수로 봐야 되는 건데 윈도우 10 쓰다가 넘어오면 진짜 불편한 게 딱 3개 있습니다. 일단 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나오는 이 메뉴인데요. 이게 너무 이상하게 바뀌었다고 아직까지 말이 많은데, 근데 지금처럼 Shift를 누른 상태로 우클릭해보세요. 그럼 기존에 쓰던 윈도우 10 디자인 그대로 나오고, 게다가 이건 파일이나 폴더도 마찬가지니까요. 익숙해지기 전까지 이렇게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겁니다. 윈도우 11 쓰다 보면 계속 거슬리는 게 바로 오른쪽 아래에 쓸데없는 알림창이 겁나 자주 뜬다는 건데요. 근데 이것도 한 방에 해결 가능합니다. 지금 시스템 설정에 보면 여기 알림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서 쭉 내려가면 추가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세 개가 다 체크되어 있을 텐데요. 이거 바로 다 해제해주세요. 그럼 이제 귀찮은 알림들 싹 다 안 볼 수 있죠. 마지막 네 번째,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꿀팁인데 윈도우 11에서는 기본적으로 오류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재부팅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작업하다가 자기가 알아서 꺼지면 진짜 빡치는. 근데 지금 아까 시스템 설정에서 쭉 내려보면 가장 아래에 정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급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면 시작 및 복구 설정을 바꿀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자동으로 다시 시작 이 체크를 해제해주세요. 그럼 오류가 떠도 재부팅 될 일은 없으니까 작업한 거 갑자기 다 날릴 일은 없겠죠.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